뉴질랜드 프리미엄 브랜드 쿠쿠 초록잎 홍합은 뉴질랜드에서 2004년에 설립 이후 전 세계 15개국에 수출을 하고 있는 딥블루 헬스에서 2021년 2월 프리미엄 제품으로 새롭게 런칭한 브랜드입니다. 뉴질랜드 프리미엄 브랜드 쿠쿠 초록잎 홍합은 원산지 추적이 가능한 천연자연에서 얻어지는 뉴질랜드산 원료만을 사용하고 있어요. 쿠쿠 제품은 뉴질랜드 1차 산업부에서 정한 표준을 엄격히 준수하고 정규적으로 제조 과정을 직접 검수하는 곳에서 제조되고 있어요. 뉴질랜드 프리미엄 브랜드 쿠쿠 초록잎 홍합은 초록잎 홍합 오일과 초록잎 홍합 분말 캡슐을 하루에 같이 섭취하여 완전한 100% 초록잎 홍합의 효과를 볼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쿠쿠 초록잎 홍합 오일에는 소염작용을 하는 오메가3 지방산이 포함되어 있어요. 쿠쿠 초록잎 홍합 분말 캡슐에는 연골을 만들고 결합 조직을 개선하는 데 필수적인 천연 원료 오메가3 그리고 글리코스아미노글리칸의 천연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요.
My name is Tony Lorden, Director and passionate creator of Deep Blue Health Products. It has been my pleasure to share with you our secret, nature's secret, and how we use this to produce world-leading nutraceutical products.
쿠쿠 초록잎 홍합 오일과 홍합 파우더 캡슐로 초록잎 홍합 영양분을 충분히 경험해보세요.